자, 지금 서류 제출 요구의 건이 접견남아 그 명단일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걸 왜 지금 요청을 하는지 저희들로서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누가 누구를 접견을 했는지 면회를 했는지 그걸 알아서 어떤 국익에 도움이 되고 무슨 이익을 위해서 이걸 하는지 이해하기 어렵고, 이걸 한다라면은 누가 누가 접견했다라는 걸 공표한다거나 뭐 이런 생각으로 하시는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만약에 지금 여기서 뭐 다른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든지 뭐 이렇다라면은 특검에서 수사하고 있는데 그거 알아서 다 하지 않겠습니까? 국회가 무슨 특검도 하고 국회가 모든 걸 다 하는 됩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것은 대단히 적절하지 않다. 이건 각자의 기관은 각자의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가 지금 이걸 모든 걸 다 하겠다고, 그리고 그 의도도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자료 제출 요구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박지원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피의자에 대한 인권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5,200만의 인권을 윤석열이 파멸시켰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리 장경태 의원께서 오전에 말씀했지만은 무려 395시간을 348명을 접견했습니다. 이것이 국민이 알고 싶은 겁니다. 더욱이 서울구치소장은 밤 9시 45분까지 윤석열에게 접견을 허용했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생각하더라도 위법입니다. 그리고 오늘 법원의 체포영장을 가지고 특검보가 영장을 집행하러 서울구치소를 방문했지만은 세상에 전직 대통령이 옷도 안 입고 내의 차림으로 벌떡 드러누워서 거부를 했습니다. 이런 일이 대한민국 법치국가에서 일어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전직 대통령이 체면도 없이 옷도 안 입고 특검보가 와서 집행하려고 하는데 벌떡 드러누워가지고 일어나지 않는 그런 추잡한 행동을 하냐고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누가 윤석열을 접견해서 어떤 일을 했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국민들이 알 권리를 충족하는 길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채통을 좀 살려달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법무부에서 공권력을 이렇게 집행해가지고는 사법부의 체포영장을 왜 이렇게 집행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원장께서 법무부 장관에게 확실한 법 집행을 촉구해주고 윤석열 앞으로 좀 옷 좀 입고 있으라고 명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